다른 분들께 부동산 경매도 추천하시나요?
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.
저처럼 조금 위험을 감수하시고 그리고 스터디 기간도 거치시고 부동산으로 도움받을 수 있는 그런 코치님도 있다고 하시면 저는 괜찮을 것 같으세요.
네. 오.
하지만 그 과정에서 그 어려움은 좀 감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왜냐하면 뭐든지 쉬운 건 없잖아요.
음.
네, 그 과정에서 내가 조금 어려움이 있는 부분을 내가 감당이 좀 돼야 되는데 멘탈이 약하시거나 하신 분들은 이게 쉽진 않으실 것 같아요.
그쵸. 음. 아. 네.
근데 이게 저 역시 부동산은 초보였기 때문에 그렇지 몇 번 받다 보면 그냥 잠도 편안하게 자고 좀 <laughs> 수월할 거는 같아요.
아. 네. <laughs> 음.
저한테 자동차 경매를 받으셨던 분들도 항상 하시는 얘기가 있어요. 제가 경매는 처음이라 좀 염려도 되고 차가 진짜 제대로 올지, 그리고 문제 없는 차가 올지 좀 걱정된다.
아. 네. 그럼요.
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 역시도 부동산 경매를 하면서 똑같은 감정을 느꼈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아무튼 뭐 추천한다, 비추천한다 이제 그런 얘기를 드리기보다는 내가 충분한 준비를 하고 시도를 하면 그래도 해볼 만하다 라고 말씀드리고, 그리고 확실한 그 조력자는 필요하다.
음.